자, 이번에는 용해도에 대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용해도에 대해서 어렵다고 질문이 많기 때문에 예제를 풀어보면서 용해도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풀어보고 이해가 안 되면 이제 제 설명을 듣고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삼 번 문제를 한번 각자 풀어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은 잠깐 멈춰놓고 문제를 먼저 풀어보도록 하세요. 자, 문, 문제를 다 풀어봤나요? 자, 그러면 이 십삼 번 문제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면 그래프는 어떤 고체 물질이 용해도 곡선을 나타낸 것이다. 우리가 용해도 문제를 풀 때 기억해야 될 것은 용해도 정의를 잘 기억해야 됩니다. 정의. 용해도 정의는 뭐냐면 물 백 그램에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용질의 양. 용해도의 정의는 뭐냐면 물 백 그램에, 그래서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물 백 그램이라는 거. 그 다음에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최대로 녹을 수 있다는 말은 포화된다는 말입니다. 포화. 그때 포화될 수 있을 만큼 용질이 얼만큼 녹았느냐. 이 그래프에서 보면 어, 요 곡선, 요 곡선이 바로 용해도 곡선입니다. 즉 포화일 때입니다. 포화. 그래서 이 그래프를 분석을 하면 용해도 곡선이기 때문에 물 백 그램이라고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물 백 그램. 그러면 밑에 온도가 세 개 나왔죠. 이십 도, 육십, 사십 도, 육십 도. 이십, 이십 도일 때 포화되려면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여기. 그리고 사십 도일 때는 여기, 그리고 육십 도일 때는 여기. 각각의 눈금을 읽어보면 이십 도일 때는 사십 그램 녹으면 포화 상태가 된다는 것이고, 사십 도일 때는 칠십 그램 녹으면 포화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육십 도가 되면 백이십 그램 녹으면 포화 상태에 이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도씨의 물, 사십 도씨의 물 오십 그램에 최대로 녹인 용액을 첫 번째 육십 도로 가열할 때 더 녹일 수 있는 양, 그리고 두 번째 이십 도로 냉각할 때 석출되는 양, 두 개를 구하라고 하네요. 어, 대부분 학생들이 이제 문제를 풀 때, 어, 틀리는 경우가 뭐냐면 이것입니다. 분명 용해도의 정의는 물 백 그램일 때라고 했죠. 물 백 그램. 근데 문제에는 물 오십 그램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물 오십 그램이라는 걸 이걸 신경 안 쓰고 문제를 풀 때 틀립니다. 아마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렇게 풀어서 틀렸을 거예요. 육십 도로 가열할 때 더 녹을 수 있는 양. 그래서 사십 도일 때 포화라고 했으니까 사십 도일 때 최대로 포화니까 여기라고 하고, 그리고 육십 도로 가열할 때면 여기까지 오겠죠. 여기까지 와서, 음, 더 녹일 수 있는 양은 이만큼. 그래서 백이십 빼기 칠십에서 오십 그램. 오십 그램이고, 그리고 이십 도로 냉각할 때 석출되는 양은 이십 도로 냉각하니까 반대로 이렇게 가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가서 석출되는 양, 석출되는 양은 여기죠. 그래서 칠십 빼기 사십은 삼십 그램. 이렇게 풀면 틀리는 것입니다. 왜냐? 왜 틀리냐? 지금 이렇게 계산한 것은 어, 어떨 때 기준으로 계산했냐면 물 백 그램일 때 기준으로 계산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에서는 물 백 그램으로 문제가 나온 것이 아니라 물 몇으로 나왔죠? 오십 그램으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 백 그램에서 물 백 그램에서 표에서 보면 사십 도일 때 칠십 그램 녹아야 포화죠. 그렇다면 문제에서 물 오십 그램일 때를 물어보니까 물 오십 그램일 때를 물어보니까 백 그램에 칠십 그램이 녹으면 포화면 오십 그램에는 몇 그램 녹을 수 있죠? 삼십오 그램 녹을 수 있죠. 이렇게 이 관계를 잘 고려해서 계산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 첫 번째 문제인 육십 도로 가열할 때 더 녹을 수 있는 양을 구하라는 것은 지금 여기 이렇게 구해놨는데 이것은 물 백일 때니까 물 오십일 때는 이 값의 반인 이십오 그램이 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석출되는 양도 삼십 그램인데 이것은 물 백 그램일 때 삼십 그램이 석출되는 것, 거죠. 근데 이제 문제에서는 물이 오십 그램이라고 했으니까 삼십 그램이 아니라 십오 그램이 석출됩니다. 이해가 됐냐, 됐나요? 잘 안 됐죠? 그래서 다시 한번 문제를 바꿔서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용해도 문제를 풀 때는 물 백 그램일 때 이게 바로 용해도 정의이기 때문에 물이 얼만큼이 있느냐 이것을 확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맞지 않죠. 맞지 않, 않기 때문에 이 그래프를 보고 그대로 문제를 풀면 안 됩니다. 물 오십 그램일 경우에는 풀어줬으니까 이제 물이 시험에 여기가 오십이 아니라 이백이라고 해봅시다. 이백. 그러면 사십 도씨의 물 이백 그램에 최대로 녹을, 녹인 용액. 그러면 사십 그램, 사십 도일 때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양은 요만큼이죠. 요만큼이 얼마냐면 칠십 그램입니다. 즉 사십 도에서는 물 백 그램에서는 얼마 녹을 수 있냐? 칠십 그램 녹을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에선 이백이죠. 이백일 때는 얼마 녹을 수 있을까요? 백사십 그램 녹을 수 있습니다. 백사십 그램, 두 배. 그쵸? 그래서 이, 이 백 그램이냐 이백 그램이냐 또는 아까처럼 용매가 오십 그램이냐 오십 그램이냐 이것을 잘 고려해서 문제를 풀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물 이백 그램에 최대로 녹, 녹인 용액을 육십 도로 가열할 때 더 녹일 수 있는 양. 그러면 육십 도가 되면 백이십 그램 녹을 수 있죠. 백이십 그램. 육십 도일 때는 백 그램에서는 얼마 녹을 수 있냐면 백이십 그램. 근데 문제에서는 용매가 이백 그램이니까 이백 그램일 때는 이백사십 그램 녹을 수 있죠. 근데 현재 몇 그램 녹아 있느냐? 백사십 그램 녹아 있습니다. 현재 백사십 그램 녹아 있으니까 이백사십 그램까지 녹으려면 몇 그램 더 녹을 수 있냐면 이백사십 빼기 백사십에서 백 그램을 더 녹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석출되는 양 한번 구해볼까요? 이십 도씨로 냉각했을 때 이십 도씨로 냉각하면은 요까지 오죠. 이십 도씨로 냉각하면 그러면 백 그램일 때는 이십 도로 냉각했을 경우에 칠십, 사십 그램만 녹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백 그램일 때는 몇 그램 녹을 수 있는 거죠? 팔십 그램 녹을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몇 그램 녹아 있냐면 백사십 그램 녹아 있어요. 그러니까 석출량은 백사십 빼기 팔십에서 <clears throat> 육십 그램, 이게 석출량이 됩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이것으로 용해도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